안녕하세요 여러분, 귀여운 친구입니다. 오늘은 SM5 임프레션 헤드라이트 전조등과 미등을 교체해 보겠습니다. 보통 정비소 가면 이, 삼만 원 정도 공임이 나오지요. 교환할 전조등은 일반 타입 화이트 에이치 세븐이고요. 미등은 티 십 반디 엘이디입니다. 조수석부터 먼저 작업하겠습니다. 십 밀리미터 T복스로 냉각수 볼트를 풀어줘요. 냉각수통 탈거하지 않아도 교환할 수 있으나 원활한 촬영을 위해 탈거합니다. 볼트 풀고 보조 냉각수통 당기면 탈거됩니다. 옆에 잘 두고요. 워셔의 깔때기를 잡아당겨 탈거합니다. 공간이 훤하고요. 이제는 전조등과 미등 쪽에 손이 들어가요. 하향등부터 교환하겠습니다. 커버 탈거해주고요. 할로겐 램프 고정 클립 탈거하는 법은 조금 이따 이 회에 걸쳐 상세히 보여드릴게요. 공간이 좁아서 촬영각이 안 나오거든요. 한 손만 들어갈 수 있어서 램프 탈거 시 어느 정도 감이 좀 있으셔야 합니다. 에이치 세븐 일반 할로겐 램프입니다. 개당 이천 원 정도 하지요. 앞뒤로 살살 당겨 탈거합니다. 임프의 경우 저 소켓이 약해 파손이 잘 되죠. 파손 시 인터넷에 에이치 세븐 소켓 치면 이천 원 정도에 팔아요. 사서 교환하면 됩니다. 개당 칠천 원 정도 하는 화이트 램프입니다. 오천 케이 하얀빛입니다. 램프에 손이 닿지 않게 소켓을 체결해요. 조심히 깨지지 않게 체결합니다. 미등을 교체하겠습니다. 소켓을 돌려 탈거하고요. 일반 번데기 전구인데요. 화이트 LED 타입으로 교체하겠습니다. 그냥 전구 잡고 당기면 빠집니다.
티 십 반디 엘이디로 교체하겠습니다. 극성이 없어서 쓰기 좋아요. 방향 상관없이 막 체결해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단자 접촉 부분이 넓어서 접촉 불량도 거의 없고요. 램프 테스트해보니 잘 들어옵니다. 미등도 체결해줘요. 커버 닫아줍니다. 덜 닫으면 라이트에 빗물이나 습기가 들어갈 수 있죠. 화이트 전조등과 미등 교체 후 사설 검사 소관이 이상 없이 통과되었습니다. 요즘 차가 거의 화이트 색상이라 노란빛이 오히려 이상하죠? 워셔액 깔때기 눌러 끼워 체결합니다. 보조 냉각수통 장착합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여드릴게요. 냉각수통 브라켓에 꼽으면 됩니다. 볼트 체결하면 조수석 쪽은 교환 완료입니다. 티복스로 볼트 적당히 조여줍니다. 방금은 손이 가려서 보이지 않았는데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등은 돌리면 쉽게 탈거돼요. 홈이 있는데 맞추어 끼우면 됩니다. 전조등이 문제인데요. 고정 클립이 걸려 있습니다. 손으로 살짝 눌러 빼주면 돼요. 저 소켓이 좀 틀리죠? 이전에 파손되어 교체한 거예요. 홀에 맞게 램프를 체결합니다. 소켓 빼고 하면 클립 쉽게 걸 수 있어요. 고정 클립을 눌러 고리에 걸어주면 돼요. 눈 감고 하실 줄 아셔야 합니다. 고정 클립이 이렇게 걸쳐 있어 빠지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 전조등과 미등 교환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고 핸들을 돌리면 동그란 커버가 보여요. 커버를 돌려 탈거합니다. 그럼 내부의 전조등과 미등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역시 하향등 측 커버 탈거하고요.
손 주변에 상처 조심하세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생채기 같은 상처 많이 생깁니다. 이렇게 전조등 램프가 탈거돼요. 공간이 좁아 보이지 않으니 한석봉처럼 안 보고 가능해야 합니다. 전조등과 미등은 교체 다 되었습니다. 자가정비로 이만 원 벌었지요. 한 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구 없으니 더 잘 보이네요. 참 쉽죠? 저 십자 부분은 조사각 조절하는 곳입니다. 지하주차장 들어와서 보니 화이트 전구가 예쁘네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은 센스쟁이.